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압입니다. 어, 지금 업데이트가 끝나고 나서 공카로 확인해봤는데 아주 난리가 났어요. 지금 <laughs> 부관 에테르 각인이 오픈이 됐는데 어, 랜덤이죠. 획득은 랜덤인데 이제 원하는 걸로 변경을 하려고 하면은 천 에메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 저는 아직 이제 안 해봤는데 지금 해볼 거예요. 자, 아래를 보시면은 내가 지금 획득한 부관들 중에 삼 비전 이상 오픈을 한 부관들은 이렇게 전부 다 불이 들어와 있어요. 어, 물론 이 비전을 한 애들도 오픈이 돼 있지만 보통은 환영의 전당을 좀 부족하게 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한 삼 비전 정도까지 오픈하신 분들이 어, 많이 오픈이 될 거예요. 자, 일단 처음 획득하는 랜덤에서 좋은 게 나와야 됩니다. 왜냐면 그 이후로는 에메랄드를 써서 교체를 해야 되는데 어, 교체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기 때문에 아마 그 이후에는 교체를 하는 분이 백 명 중에 한 분 정도 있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쓸모있는 옵션이 붙는지 시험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나즈리엘부터 갑니다. 자, 공격 눌러볼게요. 누르면은 이렇게 공격 슬롯을 개방합니다 하면서 어떤 공격 옵션들이 있는지 이렇게 나오는데, 나즈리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뭐가 붙어도 그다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공격 말고 한번 상태 이상을 눌러볼게요. 상태 이상을 눌러보니까 지금 여기에 보면 기절시간 증가 일 퍼센트, 기절 피해 증폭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사실 이게 일 퍼센트라서 나중에 강화를 하면 좀 퍼센트가 올라갈 거예요. 그런데, 어, 오픈을 하실 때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슬롯을 한두 개밖에 못 여는 분들이 대부분일 건데 이거를 잘못 여시면은 후회를 하시게 됩니다. 왜냐면 방어 같은 거를 열었을 때 사실 부관에 이런 방어력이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고요. 어, 공격도 마찬가지예요. 공격 슬롯을 오픈을 해봤자 여기에서 붙는 옵션 자체가 내가 토벌을 할 때, 어, 어떤 보스를 잡는데 큰 도움이 될 만한 옵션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노릴 수 있는 거는 상태 이상으로 가서 나즈리엘 같은 경우에는 기절시간 증가죠. 그래서 기절시간 증가를 만약에 획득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강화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랜덤이라는 거, 그게 이제 중요하겠죠. 그나마 랜덤이지만 그래도 획득을 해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옵션은 상태 이상에 있기 때문에 어, 상태 이상을 먼저 오픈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개방을 해볼게요. 네, 빙결 피해 증폭이 오픈이 됐어요. 아무짝에 쓸모가 없죠. 네, 제가 뭐 나즈리엘 자체가 빙결이라는 옵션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이거를 눌러보면은 여기서 각인 변경하기가 나와요. 각인 변경하기를 누르면, 자, 각인 랜덤 변경입니다. 랜덤 변경인데 천 에메랄드가 들어가요. 근데 지금 여기서 랜덤을 변경을 하면 변경 가능한 각인 옵션이 열 개가 있습니다. 열 개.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옵션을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십 퍼센트가 되는 확률을 뚫기 위해서 천 에메랄드를 드려야 돼요. 이거 미친 거죠. 이거 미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안 할 겁니다. 진짜 에메랄드가 수십만 수백만이 있으면 몰라도 보통 뭐 많아봐야 뭐 일, 이만 정도의 에메랄드를 보유하고 계실 텐데 이거는 진짜 뭐 돌려서 내가 원하는 거 나올 확률이 거의 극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랜덤 변경 절대 하지 마세요. 이거 완전 돈 낭비입니다. 자, 그 다음 각인 선택 변경하기가 따로 있습니다. 랜덤 변경하기는 천 에메랄드가 들어가지만 선택 변경하기에 들어가 보면 백십 크라운이 들어가요. 백십 크라운 백십 크라운을 가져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 크라운을 쓸 때가 너무 많죠. 그런데 백십 크라운을 들여서 이걸 선택하는 분이 있을까 싶은데 분명히 이것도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아요. 한번 패치를 해서 어느 정도 좀 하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간에 하는 분이 만약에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은 그건 하향을 할 수가 없어요. 이미 그분은 드렸기 때문에. 물론 뭐 보상을 다시 반납을 해주면 되겠지만 과연 하운드에서 그렇게 할지는 의문입니다. 어, 너무 비싸요. 백십 크라운이 어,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거든요. 어, 굉장히 현질로 하자 그러면은 뭐 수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가까이 해야지만 백십 크라운을 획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옵션 하나를 얻기 위해서 그 정도의 투자할 가치가 있느냐라고 한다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랜덤에서 그냥 차라리 처음 획득할 때 좋은 게 붙으면 그 부관을 중점적으로 좀 키우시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두 번째로 가볼게요. 자, 역시 기간틱이고, 기간틱 같은 경우에는 뭐 공중 피해 증폭은 좀 나와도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공중 시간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기간틱은 조금 애매합니다. 피해 증폭이라서 어, 이게 시간 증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쉽네요. 다운 시간 증가라도 차라리 나오면 괜찮겠죠? 자, 개방해 볼게요. 자, 감전 피해 증폭이 나왔습니다. 어, 기간틱한테 감전 피해 증폭. 네, 아무짝에 쓸모없죠. 망한 거예요. <laughs> 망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라리카를 한번 눌러볼게요. 상태 이상 가보면 기절 피해 증폭, 다운 피해 증폭, 공중 피해 증폭 쭉 있는데, 어, 치유 증폭이 있네요. 근데 그다지 큰 의미는 없죠. 치유 증폭 일 퍼센트 된다고 해도 아주 보잘것없는 미미한 수치라 이것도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네, 화상 피해 증폭. <laughs> 전부 다 속성으로 붙고 있어요. 왜 속성으로 붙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뭐 의미는 없는 거죠. 지금 또 한번 열어볼게요. 개방. 자, 다운 피해 증폭. 참 이상한 것만 붙죠. 자, 그러면은 라리카는 어차피 공격이랑 해당이 없으니까 방어로 가서 하나 또 열겠습니다. 네, 화염 저항력. 네, 의미 없습니다. 진짜 의미 없는 건데 왜 이런 컨텐츠를 만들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자, 루신다입니다. 석화 시간 증가가 있고요. 중독 시간 증가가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떠도 그래도 괜찮죠. 석화 피해 증폭까지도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중독 피해 증폭까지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열어볼게요. 어, 석화 피해 증폭이 나왔어요. 요거는 그래도 그나마 쓸모가 있는 거죠. 그 다음 여기에서 또 이제 중독 시간 증가라든가 이런 게 나오면 좋겠죠. 오, 중독 피해 증폭. 지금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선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독을 갖고 있는 루신다기 때문에 네, 굉장히 조-, 잘 붙은 겁니다. 어, 이거는 아주 좋네요. 자, 방어로 가겠습니다. 뭐 공격으로 가봤자 저는 제 생각은 그래요. 지금 부관은 공격력을 올려봤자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바로 방어 슬롯을 개방하겠습니다. 네, 생명력 증폭이 나왔어요. 네, 괜찮죠. 이건 뭐 어차피 뭐 써먹을 수 있는 거니까 루신다는 굉장히 득, 어, 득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카렌입니다. 카렌 상태 이상을 볼게요. 기절 시간 증가도 나쁘지는 않아요. 카렌도 기절 옵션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화상 시간 증가도 나쁘지 않고 기절 피해 증폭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 보면은 화상 피해 증폭도 나쁘지 않겠네요. 자, 개방해 보겠습니다.
어우, 화상 피해 증폭이 나왔어요. 네, 요거는 괜찮은 편이에요. 어, 속성이 의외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속성. 자, 기절 피해 증폭. 이것도 굉장히 선망했죠. 어, 화상이랑 기절이기 때문에, 어, 카렌과 둘 다 영향이 있는 겁니다. 아주 잘 나온 거예요. 자, 개방을 하면 치명 피해 감소. 네, 이거는 뭐 그다지 쓸모가 없을 것 같고요. 자, 아케인입니다. 아케인은, 어, 다운 시간 증가도 괜찮고요. 감전 시간 증가도 괜찮습니다. 다운 피해 증폭도 괜찮은데 사실 다운 무기를 쓰는 분들이 아케인을 거의 쓰진 않을 거예요. 요즘에는 뭐 무과금이 아닌 이상은 다운 부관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까보겠습니다. 상태 이상으로 해서요. 개방. 네, 빙결 피해 증폭. 네, 이거는 네, 패망이죠. 패망. 자, 개방. 감전 피해 증폭. 네, 하나 좋은 게 나왔죠. 네, 아케인은 어쨌든 간에, 어, 감전 부관이기 때문에 번개 스카이락과 사용하면은 굉장히 좋은 부관입니다. 자, 투맨으로 넘어갈게요. 자, 투맨의 상태 이상은 당연히 다운 시간 증가 아니면 다운 피해 증폭이 나와야겠죠. 자, 그리고 또 밑에 뭐가 있을까요? 그다지 쓸모 있는 게 없네요. 밑에는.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지만, 어, 투맨을 써먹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공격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혹시나 여기에, 아, 여기 브레이크 피해 증폭이 있긴 있는데 뭐 그다지, 어, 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관의 공격 슬롯은 특히나 무소과금 분들한테는 의미가 없을 거라고 봐요. 강화하는 것도 힘들 거고, 어, 슬롯 여섯 개를 다 오픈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 거기 때문에 저라면 상태 이상을 여는 게 당연히 맞다고 봅니다. 자, 열어볼게요. 기절 피해 증폭 아쉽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자, 네, 출혈 피해 증폭 역시 실패했죠. 저는 지금 루신다와 카렌, 어, 두 부관은 굉장히 쓸만한 부관이 나왔고, 자, 필리파로 가서 필리파는 당연히 기절 관련이 나와야 돼요. 기절 시간 증가가 제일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절대 안 나오네요. 기절 시간 증가. 어우, 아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로윈입니다. 로윈은 당연히 출혈 시간 증가가 제일 좋겠죠. 출혈 시간 증가 아니면 출혈 피해 증폭. 네, 그리고 만약에 다운 피해 증폭이 나와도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출혈 부관이긴 하지만 다운 옵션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습니다. 다운도. 자, 어, 경우의 수가 좀 많아졌죠. 어, 다운과 출혈이 함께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나와줘도 선방한 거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여기서 중독이 왜 나옵니까? <laughs> 자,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네, 아무짝에 쓸모없는 두 개가 아까 루신다한테 나온 거랑 똑같은 게 나왔네요. 자, 보잘것없는 거고 아무 쓸모 없습니다. 자, 랜덤으로 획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걸 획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천 엠엘을 써서 바꿔도 십분의 일의 확률로 내가 원하는 거를 고를 수가, 어, 랜덤으로 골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없습니다. 너무 비싸요. 자, 개방. 기절시간 증가. 메테오라도 기절 옵션이 있기 때문에 기절시간 증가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저는 메테오라를 쓰질 않습니다. 아쉽네요.
자, 속박 피해. 어, 속박은 지금 메테오라의 비전 스킬 중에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지금 잘 안 쓰죠. 안 쓴다기보다는 쓰기가 힘들죠. 지금 볼게요 한번. 자, 사비전을 오픈을 하면 Giglet Bind라고 해서 어, 홀드 스킬이 생깁니다. 화상 상태의 적을 속박 상태로 만드는 마법을 시전합니다. 분명히 언젠가 쓰이는 날이 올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많이 쓰이지 않는다는 점. 어, 만약에 결투장에서 이게 좀 활성화가 됐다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좀 쓰실 텐데 어차피 라리카가 풀어줄 거기 때문에 그다지 의미가 없는 옵션이죠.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테오입니다. 테오 에테르 각인으로 가볼게요. 테오는 당연히 번개나 다운이랑 관련이 있는, 어, 그런 옵션이 나와야 되는데, 자, 까보겠습니다. 다운 시간 증가가 좀 나오면 좋겠는데 역시 기절 피해 증폭 의미 없는 게 나왔죠. 자, 다음 네, 둔화 피해 증폭 또 역시 의미가 없는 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테오는 공격력 자체가 굉장히 허접하기 때문에 특히나, 어, 공격 옵션은 필요가 없다고 봐요, 저는. 자, 개방. 냉기 저항력. 아, 참 씁쓸하네요. <laughs> 자, 티키입니다. 티키는 당연히 기절 아니면 다운 둘 중에 하나라도 나와준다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굉장히 속성 옵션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속성 옵션이 나왔을 때 정말 불필요하기 때문에 랜덤을 다시 돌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누가 돌리겠습니까? 천에메를 들여서. 진짜 바보 같은 생각이죠. 자, 둔화 피해 증폭. 이거는 두 개가 지금 둘 다 지금 어, 레이디 그레이한테 갔으면 좋을 건데 레이디 그레이는 아직 오픈을 할 수가 없네요. 자, 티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격도 한번 까볼게요. 네, 공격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브레이크 피해 증폭이 나왔네요. 어, 티키의 옵 스킬 중에, 어, 브레이크 피해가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 자, 그래도 방어를 하나 깔게요. 치명 저항. 어, 그리고 공격 한번 더 까겠습니다. 백 어택 피해 증폭. 부관의 백 어택이 지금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정말 의문입니다. 과연 이 부관을 내가 조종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물론 스콜피온 킹처럼 내가, 어, 부관과 거리를 둔 다음에, 어, 강제로 백 어택을 노릴 수는 있겠지만 저 영 점 구 퍼센트의 백 어택 증폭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죠? 자, 다음은 니키입니다. 개방하겠습니다. 다운이 나와야 돼요. 니키는 무조건 다운이 나와야 됩니다. 석화가 나왔어요. 어우, 정말 진짜 얄밉네요. 자, 마지막. 자, 레이븐입니다. 레이븐 상태 이상 까볼게요. 속박시간 증가. 출혈시간 증가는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자, 화상 피해 증폭. 네, 이렇게 해서 다 까봤는데, 어, 루신다랑 카렌 둘 말고는 쓸만한 부관에 나온 게 없어요. 그나마 루신다는 중독 피해 증폭에 석화 피해 증폭이라서, 어, 굉장히 쓸만하고요. 카렌도 화상 피해 증폭에 기절 피해 증폭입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죠. 그리고 감전 피해 증폭이 그나마 걸린 아케인도 나쁘진 않고요. 어, 지금 랜덤으로 다 돌려봤는데 원하는 옵션 획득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요. 음, 지금 여섯 개를 다 오픈한 부관은 아직 한 명도 없습니다. 어, 가운데를 클릭해보면 가운데 각성 슬롯 여섯 개를 다 오픈하면 이제 각성 슬롯이 열리는데, 아, 확인을 해보니까 그냥 이, 어, 방어 그리고 상태 이상 그리고 공격 옵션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합쳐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죠.
네, 삼십 개가 될 거예요. 네, 여기서 이제 하나를 <laughs> 골라서 나오는 건데 이것도 그다지 의미가 없, 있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미미한 수치라서 물론 강화를 하면 되겠지만 에키누스의 시련이 좀 오픈이 되고 획득을 얼마나 할 수 있는지가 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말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왜냐면은 지금 공식 카페에서 미친 거 아니냐, 천 에메로 누가 까냐 아주 말이 많기 때문에 한 백 에메 정도, 그쵸? 한 백 에메랄드 정도가 됐다 그러면은 분명히 새로 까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천 에메랄드는 말이 안 돼요. 미쳤어요, 미쳤어. 이거는 진짜 과금 유도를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과금이 끊길 수도 있는 그런 수준이라서 하운드 십삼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고 좀 수정이 꼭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모두 랜덤으로 획득하실 때 좋은 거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